작지만 소중한 우리들의 이야기. 어른들은 몰라요. 어른들은 몰라요. 아무것도 몰라요. 마음이 아파서 그러는 건데.
헤르만 헤세가 남긴 말 중에 이런 말이 있죠. 어린아이에게서 배워라. 그들에게는 꿈이 있다. 어른들은 미처 알지 못하는 아이들의 마음을 읽고 알아보는 시간, 어른들은 몰라요.
언제나 혼자이고 외로운 우리들을 따뜻하게 감싸주세요.
우리 자라나는 어린이들의 이야기도 들어보고 그들의 고민을 함께 해결해보는 시간, 어른들은 몰라요. 오늘도 김지유 리포터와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김지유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지난주에 국어에 대한 아이들의 속마음을 들어봤죠.
그렇죠.
오늘은 영어입니다.
영어, 그렇죠. 요즘 애들은 어려서부터 다 orange를 꿈꾸며 영어를 공부하죠.
네. 네, 맞아요. 요즘 영어 교육에 대한 열정이 뭐 거의 모국어를 뛰어넘는 수준이라고 하더라고요.
어떤 아이들은 뭐 가나다라보다 ABCD를 먼저 떼는 친구들이 있다면서요?
네, MSG 조금 뿌려서 옹알이를 영어로 할 정도라고 해요.
<laughs> 진짜, 아니 기다려봐. 그러면 우리 김지유 리포터 해볼게요. 옹알이를 한국말로 한번 해보세요.
뭐 이렇게 티타 이게 뭐 가나다라 마바 사중에 있는 건데 영어로 하면은 뭐 뭐 이런 거 아닐까요?
이게 한국말이에요? 네.
<laughs>
그런 거. 아, 영어 옹알이. 네.
제가 안 그래도 이거 시키실 것 같아가지고
역시 한국어 옹알이는 별로였는데 영어 옹알이는 좀 비슷한 것 같았어요.
얼굴이 뜨거워지네요 지금. 네.
네. 그래서요.
저도 시켜보고 싶지만 그러면 안 되겠죠?
<laughs> 제가 해볼까요?
네. <laughs>
아, 마시 엄마 아빠. 이제 영어 해볼까요? Hello, 셔쿠화예요. <laughs>
네, 아무래도 요즘에는 얼굴이 낯뜨거가지고 네.
네, 아이 뭐 이런 거 가지고 나 뜨겁고 그러세요.
네, 요즘에는 해외 교류가 이전보다 많이 활발해지고 또 해외 진출 장벽도 낮고 다국적 기업도 많고 이렇기 때문에 영어 교육의 중요성이 더 커진 만큼 교육에 대한 열정도 높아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쵸? 맞습니다. 게다가 우리나라로 들어오는 외국분들이 너무 많잖아요. 네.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이런 시대에 우리 아이들을 키우는 학부모님들은 어떤 생각을 갖고 계실까요?
네.
네, 저희 아이는 제가 태어나자마자 영어 유치원 등록해서 기다려서 이제 입학을 했고요. 저는 조기 교육이 영어는 필요하다고 생각해요. 영어는 빨리 잡고 나중에 이제 다른 교과목을 선행학습하면 되지 않을까 싶거든요. 우리나라는 사실 대학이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근데 대학들이 다 영어가 빠지지 않는데.
아, 영어 진짜 우리 때는 그 중학교 때 처음 배웠는데 그때 배워도 사실 살아가는데 지장은 없었어. 근데 영어가 중요하긴 한데 좀 저는 좀 뛰어놀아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또 모르겠어요. 요즘 하도 난리니까 비교당할까봐 좀 걱정이 돼서.
저는 사실 별로 시키기 싫거든요. 근데 애가 원하면 뭐 어쩌겠어요. 시켜야지. 저는 해외에서 이제 성인이 돼서 살았는데 그때 몰라도 가서 살다 보니까 회화하는데 문제는 없더라고요. 오히려 더 빨리 늘어요.
이거 제가 정확한 경험을 가지고 있는데요. 제가 외국에서 생활을 해봐서 그 두 개 국어, 모국어하고 외국어를 둘 다 잘하는 아이들은 대체적으로 그 국민학교까지는 모국어를 공부하고 중학교부터 외국어를 공부한 애들이 2개 국어를 완벽하게 할 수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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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헉! 아, 만약에, 아, 네.
예, 해외에 사는 교포들의 경우 일반적으로 그래요. 보통 국민학교부터 다닌 친구들은, 국민학교부터 외국에서 공부한 친구들은 한국어를 잘 못하는 경우가 많아요.
네. 아, 그럼 결국 연계국어가 될 수도 있겠네요.
글쎄요, 연계국어는 아니고 그 두 가지를 다 잘하기보다는 한쪽에 치우치게 된다는 거죠.
네. 아, 네.
그래서 둘 다 잘하려면 그 모든 언어는 모국어가 기본이 돼야지 그 다음에 외국어를 쌓을 수 있어요.
먼저. 네.
그래서 어렸을 때는 한국어 잘하는 것보다 영어 잘하는 거에 더 박수 쳐주시면 그게 득이 될 수도 있지만 해가 될 수도 있다는 점은 유념해 주시는 게 좋아요.
네. 아, 네네.
왜냐하면 두 가지가 머릿속에서 혼동이 되면 오히려 국어에 대한 것도 정립이 안 될 수 있거든요. 근데 모국어는 무조건 첫 번째입니다.
음, 네. 그럼 영어를 언제 처음 배우셨어요?
저는 중학교 1학년 들어갈 때 ABCD로 시작을 했죠.
중학교 때? 아, 네.
제가 나이가 있으니까. 예. 근데 이게 중학교부터 한 친구들이 제가 볼 때는 진짜 이 bilingual, 이 두 가지 언어를 다 잘하는 데는 제일 최적인 것 같아요.
음, 네. 그 아버님도 말씀해 주셨잖아요.
네.
중학교 때 배웠는데 해외 나갔더니 뭐 금방 는다.
맞습니다. 예.
근데 저는 사실 초등학교 3학년 때 처음 배웠어요.
네. 네.
학교에서. 근데 그때는 학원을 미리 좀 다녀서 영어를 어느 정도 아는 상태에서 학교를 오는 친구들도 있기는 했어요.
음. 어떻게 우리 둘이 그럼 영어로 하면서 초등학교 3학년이 나은지 중학교가 나은지 좀 해야 되나? Would you like to speak in English from now on?
Hi. <laughs> 근데 아니 사실 그때 저는 그렇게 비율이 한 10% 정도밖에 안 됐어요. 그렇게 선행학습을 하는 친구들이.
네. 네.
그리고 그래서 그때 처음 알파벳을 배운다고 하더라도 열심히 하면 전혀 뒤처질 게 없었거든요.
그렇죠.
그런데 세상에 요즘 우리 아이들은 영어를 언제 처음 배우는지 아시나요? 처음 배운 게 몇 살이에요, 친구들?
7살, 6살이요. 6살이요. 6살. 저는 한 7살, 8살.
저는 어린이집부터 배우기 시작했는데 소질이 없어서 어릴 때부터 했어요.
아, 몇 살 때 처음 배웠어요?
5살 때.
유치원 때, 6살 때.
아, 7살 때? 6살 때?
저는 유치원 다닐 때 5살쯤? 저 아마도 6살쯤에 유치원 끊고 그냥 영어 유치원 다녔어요.
정말 친구도?
저는 한 7살?
7살?
저도 6살, 7살에.
다들
소질이 없어서 어렸을 때부터 했어요. 몇 살이요? 5살이요. 나 이 친구 몇 학년인지 너무 궁금해.
저 친구가 아마 한 3학년이었을 것 같아요.
아, 네.
네. 여기 1학년부터 6학년까지 모든 친구들이 다 있습니다. 대답해준 친구들이.
그렇군요. 근데 뭐 거의 다 뭐 6살, 7살, 아까 그 소질 없는 친구 5살, <laughs> 초등학교 들어오기 전부터 영어를 배웠네요.
네. 그런데 교과목에 영어가 추가되는 시기는 우리 때랑 똑같이 3학년이에요.
아.
그런데 이미 요즘 아이들은 영어 유치원을 다니고 입학을 했더라고요.
네. 음.
그래서 제가 학생들한테 이런 얘기를 해줬어요. 선생님 때, 우리 때는 초등학교 3학년 때 처음 ABCD 배웠는데 이거 어떻게 생각하냐고 물어봤거든요.
네.
반응이 어땠을까요?
저는 그거에 대해서 좀 <laughs> 학교 교육과정이 참 이상하다고 생각하는데요. 근데 지금이 그나마 나아요.
저는 그거에 대해서 비하하는 게 아니지만 그래도 조금씩 안 좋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처음에 조금씩 더 잘해야 3학년 때 조금씩 더 잘할 수 있는데 3학년 때 조금 늦게 시작해버리면은 또 더 못하게 되니까.
그러니까 어른 돼서 어린이들보다 더 모를 것 같아요.
아, 그러니까 더 일찍 배우는 게 맞다라는 그런 얘기인 건가요?
네. 네, 우리가 3학년 때 영어를 시작해 하면 지금 아이들보다 많이 못할 거 아니냐 이런 얘기를 하고 있어요.
네.
그래서 좀 얘기를 바로 듣는데 조금 민망하더라고요.
그렇군요. 네.
내가 실력이 괜히 좀 부족한 것 같고.
네. 아니, 뭐 한국어로 얘기했으면서 영어로 얘기도 안 했는데 뭐가 민망해요, 또 우리 김지우 씨는.
아니, 그래도 조금. 그래서 제가, 아니, 사실 저도 영어를 못하는 축이 아니었거든요. 그래서 애들한테, 아니, 얼마나 잘하길래 그러는데 이런 생각이 좀 드는 거예요.
네. 네. 네.
그래서 한번 시켜봤습니다. 그런데 대박입니다.
네.
같이 들어보시죠. 초등학교 3학년 학생의 자기소개입니다.
Hello, my name is Daniel. I like to play with friends and my favorite food is chicken.
네. 어우, 잘하네요.
그쵸?
네.
근데 저는 이거를 준비 시간을 주지도 않았어요, 사실. 근데 바로 툭 치니까 바로 나오더라고요.
네네. 네.
그래서 저는 이 주저하지 않고 자신 있게 말하는 이 attitude가 상당히 놀라웠습니다.
그게 제일 중요하죠.
네.
예, 저희 때는 뭐 말을 시키면 일단 뭐 문법적으로는 훨씬 더 많이 하는데 이게 제일 문제가 기다려봐.
맞아요.
내가 이 말을 하면 이 말이 맞을까?
맞아요.
틀릴까? 이 걱정을 하느라고 입을 못 열거든요.
맞아요.
그런데 일단 틀리고 맞고를 떠나서 입을 열어서 말을 할 수 있다는 이게 중요한 거죠.
맞아요.
네.
저도 사실 이렇게 말을 할 때, 아, 투부정사 여기다 써야 되나? 이런 생각부터 하고 하잖아요. 근데 아무튼 학생들 너무 놀라웠습니다. 이번에는 제가 이 성남 정자초등학교에서 배우는 교과서가 아닌 다른 학교 교과서의 영어 본문을 들고 갑자기 들이대봤거든요.
네.
우리 3학년 친구가 아주 기가 막히게 읽어줬습니다.
Hello, I'm Jan. Hello, I'm Jackson. Nice to meet you, Tarzan. Nice to meet you too. Hi, I'm Babu. Hi, I'm Babu. Hi, Babu. Nice to meet you. Nice to meet you too. Nice to meet you too.
제가 볼 때는 우리 그 3학년 친구들 수준에 너무 쉬운 걸 가져다 주셨네요.
네. 이게 3학년 교과서이긴 해요.
네, 그렇군요.
아니, 근데 사실 이 내용보다도 발음이 너무 좋지 않나요?
네. 네. 저희가 좀 발음에 집착하는 경우가 있는데 그 언어에 있어서 제일 <laughs> 중요한 건 발음보다 커뮤니케이션, 소통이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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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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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예, 그걸 저희가 잊으면 안 될 것 같아요.
맞아요.
이번에 근데 발음으로 한 번 더 놀라셔야 되는데.
네네.
네, 5학년 학생의 speaking입니다.
들어볼게요. 네.
녹음 테이프 아닙니다.
Tom is painting the wall. Billy and Gina are passing by. Billy, what is Tom doing? He's painting the wall. He looks very happy. Can we paint the wall too? Sorry, you can't. It's not easy. Here are some apples. You can eat them all. Okay, you can try it. Tom is eating the apples. Billy and Gina are working hard.
확실히 어렸을 때부터 하는 친구들이어서 그 우리나라 사람들이 제일 잘 하기 어려운 R이나 L 사운드 같은 걸 정확히 내네요.
네. 네.
네.
그쵸.
네.
청취자 여러분들 한 번 더 놀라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이번에는 2학년 학생이 5학년 학생, 5학년들이 배우는 교과서를 읽어드립니다.
My puppy Maru. This is my puppy Maru. He has big eyes and brown hair. He has a short tail. He's wearing a blue shirt. Maru and I go for a walk together. I like him very much.
야, 그 아까 말씀해주신 대로 R 발음 이런 것들이 우리랑 정말 차원이 다르잖아요.
네. 네네.
그런데 저는 이 발음도 발음인데 그 억양이 있잖아요.
네.
그 원어민들이 갖고 있는 그 특유의 억양이 너무 완벽하게 잘 하고 있다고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렇죠. 음.
사실 우리 때는 아무리 영어를 잘한다 막 이런 학생들도 좀 국어처럼 읽는 게 있었잖아요.
네.
뭐 Hi, my name is you 뭐 이렇게 한다든지. 근데 요즘 애들은 그 기본적으로 Hi, my name is you 막 이렇게 이런 게 네, 하더라고요.
네. 인토네이션이 네.
근데 저는 이것도 그 소통 과정에서 굉장히 중요한 요소 중에 하나라고 생각하거든요.
네. 네. 그 요즘 친구들은 그러면 이렇게 말하기 위주로 배우나요? 저희는 중학교 때 뭐 말하기뿐만이 아니라 뭐 주어, 뭐 동사, 뭐 이렇게 문법, 뭐 이 문장의 1형식, 2형식, 뭐 5형식까지 뭐 이런 거 했는데 초등학생들도 그런 걸 하나 모르겠네요.
네. 맞아요. 네. 형식 이런 거. 네. 네. 아니요. 완전 반대입니다.
네.
특히 고학년으로 갈수록 말하는 건 오히려 쉽다.
음.
쉬운데 문법 문제 푸는 게 너무 어렵게 느껴진다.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음. 네.
영어 선생님께서도 아이들이 가장 어려워하는 부분이 오히려 쓰기 부분이라고 하셨습니다.
요즘 아이들은 이제 어린 시절부터 speaking 위주로 많이 배우다 보니까 자신의 생각을 이제 글로 쓰는 걸 좀 어려워하는 게 있더라고요.
네. 말은 잘하는데.
네, 말은 잘하는데 writing은 좀 어려운 아이들이 많이 있었어요.
음. 그게 지금 영어만 그런 게 아니라 국어도 좀 그런 것 같던데.
네. 맞아요. 저번 시간에 했던 얘기였죠.
네. 네.
그게. 맞아요, 맞아요. 그런데 저는 솔직히 요즘 시대는 그래도 말하기가 좀 중요하다고 생각이 들어요.
네.
아무튼,
음. 음.
그래서 또 이렇게 가만히 생각을 해보면은, 아, 그러면은 이 언어 교육의 적절한 시기와 방향은 언제일까?
네.
이런 생각을 해보게 되더라고요.
음. 네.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저희 아이가 언어에 관심을 보이기 시작할 때, 이때다 하면서 뭔가 이렇게 노를 저을 것 같다.
음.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전 그것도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라고 생각해요.
네.
기본적으로 아이들이 호기심을 갖고 뭔가 흥미를 가질 때, 물 들어올 때 노저으라고.
네. 맞아요.
네.
<laughs> 그게 맞을 수도 있거든요.
괜히 막 재미없어 하는데 들이대면은 반감이 들잖아요.
억지로 하면은 오히려 또 그렇죠.
네. 그래서 많은 학부모 청취자분들께서 우리 아이들의 영어 교육의 적절한 시기와 방향이 궁금하실 것 같은데요. 전문가의 의견 함께 들어보시죠.
영어 교육, 학부모님이라면 고민이 많이 될 이슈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1995년부터 현재까지 우리나라의 영어 공교육은 초등학교 3학년부터 정규 과목으로 선정되었습니다. 초등학교 영어는 의사소통 능력 함양에 기초를 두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이의 언어적 발달이 어느 정도 되었다면 영어가 노출되는 기회를 많이 주어야 합니다. 의사소통 능력은 결국 경험을 통해 성장합니다. 즉, 말하고 읽고 쓰는 경험이 필요하죠. 영어 교육은 결과론적인 측면에서 벗어나 삶과 연결된 한 부분으로 보는 관점이 필요합니다. 아이들이 스스로 소통하는 역량을 키워주는 바람직한 영어 교육으로 나아가길 바랍니다.
맞습니다. 선생님도 지금 소통에 대한 얘기를 하셨는데 이 언어란 게 소통을 위한 거죠.
네. 네.
이 점을 잊으면 안 될 것 같아요. 네.
네, 맞아요. 그리고 저는 또 시대의 흐름에 따라서 아이들의 교육의 방식과 시기도 조금씩 달라지잖아요, 아무래도. 그런 것들을 그래도 우리 아이들이 잘 따라가고 있는 것 같아서 한편으로는 좀, 뿌듯하기도 했습니다. 그럴수록 우리 어른이들도 아이들이 원하는 교육 방향에 귀 기울여 줘야겠죠.
어른이들은 또 뭐예요?
우리 어른이들이 선생님들이나
아, 어른이라고 안 부르고 어른이라고 불러요?
어른이들.
아, 어른들.
제가 이 코너 할 때만 쓰는 용어예요.
아, 그렇구나.
네, 어린이랑 반대말, 어른이.
아, 그렇구나.
네, 우리 어른들도 <laughs> 아이들이 원하는 교육 방식에 귀를 기울여야겠죠.
네. <laughs> 네. <laughs>
우리 아이들은 어떤 영어 수업 시간을 원할까요?
네.
게임이나 동영상 같은 거 보는 거예요. 그냥 받아 적고 쓰는 거 말고.
지금도 그 게임 같은 걸로 해서 재밌는데 약간 활동 같은 것도 좀 많이 했으면 좋겠어요.
영어 시간에 의자랑 책상이랑 다 벽 쪽으로 밀어붙이고서 선생님이랑 재밌는 게임 하면서 몸으로 놀고 싶어요.
네.
단어가 조금 더 어려워졌으면 좋을 것 같아요.
어려워졌으면 좋겠다. 친구는요?
영어로 빙고 게임 했으면 좋을 것 같아요.
아, 요즘에 안 하는구나.
네.
네, 그런 거 안 해요.
저도요.
영어 빙고 게임.
빙고요.
그리고 또 친구는 영어 시간에 뭐 했으면 좋겠어요?
저도 영어로 빙고 게임 하고 싶어요.
뭔가 어려워하는 애들이 있으면 좀 더 많이 도와주셨으면. 그래서 뭔가 애들이 어려워하는 문장이 있으면 이거는 한국어로 번역해줘서 그렇게 가르쳐주는 거는.
정말 배려 깊지 않나요? 네. 마지막에 배려 깊은 우리 친구 바람까지 들어봤습니다.
지금까지 아이들한테 국어 시간에 뭐 바라는 거 있어요? 영어 시간에 바라는 거 있어요? 체육 시간에 바라는 거 있어요?
네.
이렇게 물어봤을 때 공통적으로 가장 많이 말한 게 놀이, 활동적인 거, 게임, 몸으로 하는 거 뭐 이런 거잖아요.
네. 네.
저는 이 말들을 우리가 조금 흘려듣지 말았으면 좋겠어요. 사실 빙고 게임도 얼마나 단어 외우기 좋은 게임인데요.
그렇죠. 하지만 언어에는 말하기, 듣기와 읽기, 쓰기가 있습니다.
네. 네.
그런데 우리 어린이 친구들이 재밌게 하는 거는 이 말하기, 듣기 능력을 향상시키는 데는 굉장히 큰 도움이 되지만 읽기, 쓰기에는 큰 도움이 되지 않아요.
네. 네.
그래서 어렸을 때는 이렇게 아직 초등학생이어서 흥미를 붙일 수 있도록 하지만 조금 학년이 올라간다면 읽기, 쓰기에 대한 보완도 분명히 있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 네. 올라가면? 네. 네. <laughs> 그렇죠. 기다리고 있습니다.
네.
초등학생들. 네. 오늘 방송 이후에도 많은 어른들이 우리 올바른 영어 교육의 방향에 대해서 쉴 틈 없이 고민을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그렇죠. 네.
저는 마지막으로 우리 청취자 여러분들께 선물을 하나 드리고 인사드리겠습니다.
오, 좋아요. 네.
선물은 바로바로 영어를 못하면 <laughs> 어떻게 될까에 대한 솔직하고 귀여운 아이들의 속마음입니다.
알겠습니다. 김지희 리포터 오늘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딴 거 잘하면 되지 않을까요?
꿈을 못 이룰 것 같아요.
꿈을 못 이룰 것 같아. 친구는 꿈이 뭐예요?
경찰이요.
경찰. 그 경찰이 못 될 것 같아요?
예, 왜냐면은 막 외국인이 오면은 뭐 어디가 어디인지 설명도 해줘야 되는데 여기가 여기예요 하면은 못 알을 거 아니에요.
영어로 된 간판 같은 거 못 읽을 것 같아요. 여행 갔을 때 뭐 외국 이런 데 가면 다른 사람은 대화를 못 해요.
아, 그치. 또.
그래서 엄마 아빠한테 말해야 돼요. 해달라고.
해달라고 또.
가끔씩 여행 가면은 할머니나 엄마 아빠가 저한테 대신 얘기를 영어로 해달라 그러는데 영어를 잘 못하면 그럴 때 할 수가 없어요. 외국인들이랑 대화도 조금 어려워질 수도 있고.
우리 아이들은 오늘도 잘 자라고 있습니다. 이 코너는 경기도 교육청과 함께합니다.